여기 밀양 초동이고요. 초동인데 빵꾸가 나가지고 좀 빵꾸 좀 떼러 왔어요. 빵꾸 좀 떼러 왔는데 보니까 비가 많이 와가지고 여기 보면 좀 있으면은 벼를 심어야 되는데 애들이 여기다가 알을 까놔가지고 <laughs> 와본 거예요. 얘네들 다 죽을 텐데 알 까놓으면은. 그러니까 얘들은 모르잖아요. 이게 좀 있으면은 이게 이제 트럭 타고 와가지고 싹 다 갈아가지고서 밑에 알 들어가 있죠. 애들이 잘못 까놓은 거야. 그래서 얘들 좀 이주를 좀 해줘야 될 것 같아 가지고 한번 들어왔어요. 오늘 이제 무안에 사명대사님 그 대법사 있죠? 거기 잠깐 가려고 일할 게 있어가지고 그쪽으로 이주를 좀 시켜줘야 되겠네. <laughs> 지리산에서는 또 쌍계사 갔을 때 제가 또 두꺼비 또 그것도 있는데 이게 두꺼비 알인지 깨구리 알인가요? 이게 맹꽁이 알인가? 두꺼비 알도 있는 것 같고. 예, 감사합니다. 제가 이제 알을 여기다 넣으니까 알을 넣었거든요. 뒤에 저 봐봐요. 저 엄마가, 저 엄마 있죠? 엄마가 너도 같이 이주할래? <laughs> 여기 봐요. 두 마리 있거든요. 하나 저쪽에 숨어 있고 저 둘이 같이 있죠. 둘이 같이 잡아볼까요? 여기 봐봐요. 둘이 있죠. 너들 좋은 데로 이사 가자. 잡았다. <laughs> 두름 잡았어요. 잡았다. 애들 여기 있죠. 둘이 여기 있죠. 알 지키려고 옆에 계속 있더라고요. 깨구리 알이었네. 아유, 너희들도 같이 이사 가자. 자, 오차 넣었거든요. <laughs> 요 안에 넣었어요. 애들 여기 있으면 뭐 죽지 뭐. 그쵸? 우리 부모들이 자식들 있죠. 신사임당 할머니께서 그러셨잖아요. 예. 아버지가 신랑이 잘못하면은 또 지역이 안 좋고 하면은 이주해서 아이들 잘 가르치는 거. 우리가 얘들도 똑같아요. 이게 알 지키려고 거기 있더라고요. 사람 있어도 저쪽에 어차피 제가 대법사 가니까 그쪽에다 안전해놨다가 해서 줘야 될 것 같아요. 예. 심프로 열었네 오늘. 아유, 미안하네 때문에. 감사합니다. 여기 심프로 강아지거든요. 아이고, 완전 아빠 사랑이야. 얘. 예, 아빠 사랑. 응. 응?
위로 와들 다쭉 갈아놔.
어휴. 애들 눈 좀 봐요. 이거 키니까 나왔다. 자, 엄마 있죠? 저 아가가, 저 엄마 있죠? 아까 제가 여기 이제 아직도 카센터거든요. 이렇게 이제 차 빵꾸, 오늘 일요일이라 빵꾸 때우는 데가 없어가지고 찾다가 이제 여기로 온 거예요. 여기로 왔는데 이렇게 보니까 이제 표충사계 이렇게 써 있고 저쪽에 있죠. 표충사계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제 저쪽 이렇게 보는데 깨구리인가 뭐 맹꽁이 소리인가 막 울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게 왜 저기서 깨구리인가 맹꽁이가 운다 해서 봤더니 알을 나눈 거예요. 이제 얘가 울었겠지. 그래가지고 얘네도 아는가 봐요. 이제 급하니까 자식을 낳아놓은 거예요. 예, 새끼들 낳아놨는데 이건 이제 어떡하겠어요. 얘네들 뭐 머리가 있는 건지 깨구리가 지혜가 어느 정도 있는가 잘 모르겠는데 이게 걱정하니까 우는 거예요. 예, 걱정하니까 놔놓고서 걱정하니까. 저 엄마 때문에 얘들 해서 이렇게 이제 이주하는 것 같은데, 어쨌든 이제 타이어는 다 갈았고요. 이제 갈 거예요. 감사합니다. 지금 얘네들이 뭐 하는 것 같아서 내려봤어요. 잠깐요. 이놈들이 너 거기서 뭐 하니? 저 밑에서 뭐 하는 거지? 너 거기서 뭐 하니? 아가? 세 마리가 하나가 내려갔길래 한번 봤어요. 그래서 뭐야 아가? 뭐 있어? <laughs> 뭐 있나 애들이. 쟤는 집으로 가고 두 마리만 들에 나와 있네. <laughs> 여기 보시면 경관이 아름다운 봉대 해바라기 마을이라는데, 여기가 이렇게 봐도요, 상당히 좋은데요. 여기가 이렇게 보시면은 상당히 좋아요. 지금 지나가다가 여기가 2014년 참살기 좋은 마을 가꾸기 사업에 공모하여서 최우수 마을로 선정이 됐고, 2016년부터는 경관 보전지구로 2만여 평의 유채, 꽃양기, 양귀비, 해바라기를 조성하여 경관이 더욱 아름답게 하고 있으며, 2017년 9월 전국 행복마을 콘테스트에서 영예 대통령상을 수상, 또한 2017년 18년에도 창조적 마을 만들기 사업과 문화 우물 사업 등 풍물단도 구성하여 여러가지 문화 활동으로 주민들의 화합과 행복을 한층 더 높여 나가고 있을 뿐 아니라 매년 8월 15일 태바라기 축제 행사를 통하여 더욱 화합하고 지속적인 마을 발전으로 전국에서 으뜸가는 정말 살기 좋은 마을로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유래는 봉대의 옛 지명은 마을 주변에 당나무가 많았다고 하여 저대리였으며, 이 마을은 원래 안동김씨의 집성지역으나 1788년 고성이씨 통덕랑 최락당 공께서 이곳에 안착하시어 봉황새의 날개짓하는 형상을 하고 있다 하여 봉대로 바꾸어 부르게 되었습니다. 현재는 내대, 외대, 황대, 조곡, 연곡으로 5개 자연보로가 형성되어 있으며, 제사로는 이기선, 제숙소인 영사정이 보존되어 있고 약 150여 년간은 고성이씨의 집성촌이었으나 지금은 외지인들이 입촌되면서부터 따뜻한 이웃으로 살기 좋은 마을 만들기에 적극 동참하고 있습니다. 봉대마을이 참 좋네요. 석주 이 상자 룡자 선생님이 이렇게 사진이 있네요. 저렇게 이렇게 있고요. 600년 된 느티나무도 있고요. 참샘 약수터, 편백 숲단지가 있고요. 봉황 저수지, 지대 저수지, 내대 소류지가 있습니다. 여기가 그래서 이렇게 지나가다 이렇게 둘러봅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 대법사 올라왔거든요. 예. 예, 호국 범정이죠, 여기. 나라에 어려운 일이 있거나 하면은 미리 알려주는 거. 여기 애들 있죠. 애들 어디 갖다 줄 데가 마땅치 않아 가지고 엄마의 둘 있죠. 저 봐요. 근데 애기들은 이 새끼들 있으면 얘들 안 가겠지요? 예. 여기다가 좀 해놓고 지금 하는데 여기다 해놔도 되겠지요? 예. 다른 데는 제가 일단은 그냥 버볼게요. 어찌 되는가? 여기다, 우와, 나왔다, 애기. 엄마 나왔어요. <laughs> 어이구, 야, 너 애기들인데 어디 갈 거야? 안 갈 거지? 지켜보네. 저 하나 엄마는 안 나온다. 야, 둘이 어쨌든 가든 안 가든 좀. 저 엄마는 저러고 있어요? 와, 안 뛰어내리네요. 저 쳐다봐요. 저 아이가 울었었거든요. 애기 지금 알은 거의 다 안창시켜줬습니다. <laughs> 여기가요. 나라에 어렵고 하면 여기서 참 이상한 뭐 징조가 많이 나타나요. 그래서 제가 이 영상은 처음 찍는 걸까요? 예. 호국 범종 했어요. 예. 그래서 처음 찍는 거예요. 제가 이 소리는 이거 아무나 종 치는 건 아닌데 이 울림이 장난이 아닙니다. 들어보세요. 소리가 상당히 크죠.
네. 울림이. 이제 큰 스님들이나 주지 스님들이나 저기 할 때는 아무나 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laughs> 일단 애기들 좀 풀어주고요. 자, 둘째 엄마 나와봐요. 우와, 나왔다. 우, 여기 맞죠? 저 어떻게 되나 볼까? 어? 안 가네? 쟤도 안 뛰어내리네요. 이 쳐다보고 있어요. 저도 고맙다 가는 건지. <laughs> 그치? 애기들 잘 키워요. 예. <laughs> 안 가네요. 쟤도 안 갔어요. 저거 봐요. 저도 안 갔죠? 와, 알긴 아나 봐요. 희한한 아이들이네. 어이구, 참. <laughs> 희한하네. 꼬맹이들. 안 가네. 새끼들이 이제 아니까 안 가네요. 아, 참. 아유, 참. 우리가 자식들, 부모님, 저도 부모님 때문에 아직까지 살아있는 거거든요. 부모님이, 예, 아이들이나 자기 자녀들, 손주들, 응? 자기들 다 해서 부모님이 다, 예, 생명을 지켜주시는 분들 많아요. 부모님 뱃속에서 태어났잖아, 다들. 그쵸? 예. 엄마 뱃속에 태어났으니까 엄마를 이기려고 하면 안 돼요. <laughs> 엄마는 끝까지 평생, 예, 자녀 사랑해요. 70이 돼도 어린아이라고 하잖아요. 내 새끼라고 하고, 그쵸? 예. 저 개구리도 봐요. 안 가잖아요. 자기들 새끼 낳았다고. 아직도 있죠? 저 봐요. 안 뛰어내려요. 자식들이 있어서 어디든 함께 하거든. 예, 부모들이. 감사합니다.